MSTY 주배당, 왜 좋은 걸까요? 지금부터 세 가지 핵심 이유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첫째, 안정적인 현금 흐름. 주식 투자는 변동성이 있지만 MSTY 주배당은 꾸준한 현금 흐름을 제공합니다. 매달 또는 분기마다 배당금을 받으면 급여 외 추가 수입으로 생활 자금의 보탬이 되거나 더 나아가 재투자를 통해 자산 증식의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. 둘째, 심리적 안정감. 주식시장은 등락을 반복합니다. 하지만 MSTY 주식을 보유하고 배당금을 받으면 주가 하락 시에도 배당금으로 어느 정도 손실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장기 투자를 유지하고 시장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도록 돕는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합니다. 셋째, 놀라운 복리 효과. MSTY 배당금을 재투자하면 복리 효과를 통해 더 큰 자산 증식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. 배당금을 다시 MSTY 주식에 투자하면 주식수 증가와 함께 배당금 규모도 커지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. MSTY 주배당, 똑똑한 투자 전략의 시작입니다.